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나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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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다.
선생님 다음 판 공로로 킬당 천원 데스당 마이너스 이천원 계좌 다이렉트 갑시다.
<laughs> 공레오노르? 아, 나 이거 막판이라 그랬는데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공레오 킬 킬당 천원 데스당 이천이요?
제키엘로 가자.
아니 미친. 제키엘이요? 아, 이거 좀 빡센데 많이? 예, 딜 자체는 단저가 훨씬 좋은데 사도고가 더 나을 수도 있어. 그냥 나와버렸네.
절망하라. 허락할
형들, 저 이거 이 개빡겜이에요. 뒤에 엘프도 있으니까. 어, 잠시만. 아, 나 특성!
어, 잠시만. 아, 나 특성!
특성 망했다. 파이크 급소가격. 와, 조졌다. 아니 어떻게 이걸 끼... 하... 형들, 저 이거 이... 아, 개빡겜이에요. 특성 생각을 안 했네. 아씨, 개빡겜이에요.
안타깝게 의식을 준비해볼까.
급수가격 씨불. 이거 어디다 써? 아. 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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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 Nice.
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
안전자산. 아, 에바. 아니 앞에 왜 안 봐? 아, 아 봐봐, 이거 딜을 함부로 하려고 하면 안돼. 절대 팀을 믿지 말자. 마이너스 이천인데 데스당. 이걸 어떻게. 공디 하나요? 아닌데? 오케이, 일 킬. 일단 튀어. 일단 튀어. 일단 튀어. 일단 튀어. 일단 튀어. 루시 안에 있다, 루시. 아니 씨, 이거 왜 다 안 맞아? 나이스.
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
내 거, 야, 건들지 마.
나는 이미 완벽해.
어, 잠시만, 잠시만. 와, 나이스. 오케이, good. 나만 안 죽으면 돼. 오케이, 내 거. 나이스. 창조 경제. 좋아요.
너의 기도는 다.
나이스! 육 킬.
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
나있다. 나있다. 너도 죽어.
공격해.
어, 뭐야?
누가 재물이 될 일지어다.
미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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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나있다.
내가 여기
나있다. 어, 미친 스텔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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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미친 씨. 아, 아, 저 호자 미친 새.
내가 여기 강림했노라.
아, 미친, 아깝다. 일단 일 킬 더. 너 일로 와, 빠세.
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
어, 미친.
감시겠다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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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그것이 예수.
Thank you, thank you. 와, 나 죽으면 안 돼. 와, 진짜, 진짜 위험했다. 일단 방을 타자. 그리고 위험한 루트는 절대 배제해. 남자는 직진이라고요? 돈 앞에 그딴 거 없습니다. 돈만 많으면 남자에서 여자로 바뀔 수도 있어. 나이다, 나이다, 나이다. 아주 좋아요. 급소가격. 어이, 개사기 특성이었네 이거. <laughs> 어, 킹소 갓격. 파이크 급소가격. 특성 망했다. 파이크 급소가격으로 십이 킬을 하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뭐야 이거? 뭐야? 세계수야 이거. 뭐자, 뭐야 이거? 어? 나이스. 나이스, 살았어. 기어가 왜 잡혀? 어, 이거 킬각 나온다. 나있다. 킬각 나온다 그랬죠? 제이의 움직임을 읽어버렸죠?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따따따따따.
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
오케이, 카운터 뺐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무엄한가? 인도하소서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좋아요. 피지컬. 아, 넌 뒤졌어요 이제. 아.
이거 제이 뒤돌아서 디아나한테 걸린다. 잘 봐라. 나한테 걸리네?
누가 재물이 될 테니.
백 퍼센트? 아, 킬.
무엄한 인도하소서.
이 새끼 막타 돌리라 그랬네?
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
아주 씨, 아주 악질이야. 어? 세계수 조심해야 돼요 이거.
의식을 준비해볼까?
미아 뒤돌았나? 아닌데?
아포칼립스!
아, 카운터 실화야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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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딱딱딱딱딱딱 피해버리기? 아, 이거 딜각이 안 나와. 이거 윌라드 딜각이야 이거. 딱딱딱딱딱딱. 내꺼.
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
이거는 미아를 그냥? 아니 호다 뭐야? 오케이, 절반 없앴어. 어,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이거는 약간 뒤돌만한데.
누가 재물이 될 테니.
뒤질라고.
너의 죄. 내가 여기 강림했노라.
아, 이거 잡기 안 당할 수 있었는데. 아, 급수 가격. 아, 뚜 뚜 뚜 뚜 뚜 뚜.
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.
안돼, 내 건데. 아.
회개.